이 뭐, 죽기! 이거 탐나는데, 탐나는데, 탐나는데. 다 주신 건지 확인. 물어봐야 돼. 응. 예. 예, 예. 아, 교환이 안 되고, 예. 감사하고. 이거 조심해야죠. 내가 파티가 돼 있고, 저 파티원한테 휙 넘어가진 않을지. 그렇진 않아. 파티가 없죠. 요거 다시 또 파티원한테 들어간 거. 그거 잘못 간 거야. 나 다시 주어. 이렇게 말하긴 또 그래. 그 파티원이 또 미인이고 하면, 거기로 들어갔네. 써. 이렇게 되지? 야, 그거 잘못된 거야. 다시 주어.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래. 이런 것도 조심해야죠. 등에 빛이 난다고 내가? 어디가? 우중충한데, 난? 다른 분? 어디? 안 나. 아, 이거? 아, 이거 날개. 이거 망토, 응. 망토. 막 나와 계신데, 명랑이냐. 아주 명랑한 분인데. 불리하건 유리하건 이분이 지금 계시고, 너구리 사육사 칭호받고 있는 시간 민힐러죠. 이분 너구리까지 데리고 오셨나? 일반은 전에 말했듯이 전 서버 통틀어서 많이 캐시템 나갈 때 굉장히 많이 두 개까지, 하나에서 보통 두 개는 전시용으로 풀 가능성도 있고, 파편은 내가 보기에는 이제 3개에서 7개 사이로 많이 나가면 7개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이 투자해서 한다면은 현금 한 글쎄 4천? 3천? 4천이나 3천? 그 정도면 아마 파편 하나? 그 다음 일반은 확률상은 아마 현금 한 5억에서 7억 사이 그 정도는 해야 하나 나온다고 봐야 돼. 확률상은 아마 그 정도. 그러니까 이제 캐시템을 이제 그렇게 사면 그 확률이 되는 거지 뭐. 하나 나오는 한 5억 줄게 뭐 한 3천만 원. 응. 주세요. 이러면 우리가 뭐라고 생각해? 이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laughs> 그렇잖아요. 응? 현금 5억 드릴 테니까 나를 3천만 원을 다시 주세요. 거래하시죠. 이렇게 하면 뭐라고 생각하겠어? 응? <laughs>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건데 <laughs> 그렇게 만들면 또 좋지. 반대로 또 현금 5억을 가져오시면은 제가 바로 3천만 원 정도 드립니다. 현금으로요. 대신 현금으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와, 정말이요? 이러고 하실 분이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런 확률이야. 그게 최소 10만 번에서 10만에서 20만, 30만 사이에 해야 뭐 하나 나오는 거야, 아이템이. 그렇게. 그 확률이야. 0.00000 쭉 나가는 그 확률이라 그렇게 보시면 돼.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어어어어. 무신신국님 있고요. 우죽우죽우죽. 아, 바위에 걸리나 지금. 렉산 multiple arrow 날려고 날려고 북에. 세븐님이고요. 렉샤님 놀래. 명랑이님 이제 이쪽이 뭔가 좀 잠시 준비해서 여기서 펜 찔르고요. 너구리 사육사 직업받고 있는 비밀로죠. 시간. 응? 당했어, 당했어, 명랑이님. 형님, 세븐님 노래. 자, 이거 뭐, 어떻게. 다른 파티들 안 오시나? 그러게. 렉시아님 노리고요. 세븐. 뒤쪽, 뒤쪽에. 무신신공님이죠. 예매님 노리고. 나인이지스. 자, 생중에 들어갔죠. 명랑이님도. 여기서, 다시, 여기서 세븐님 찌르고, 분치까지 냈죠? 안 통하네. 안 통하네. 파티 무슨. 세븐님 지원. 파티적, 파티적. 형님 노리고. 명랑님 다시 찔러가고. 혈기병 당했어, 당했어. 세븐님 여기. 명랑이님 노리고. 명랑이님 페이크 페이크 일어났죠?
마일스트롬 생존기 혈기병 노리고, 혈기병님 노리고. 에, 지금 점사 맞았네. 점사, 점사. 완파티는 아닌 것 같아. 완파티는. 에, 다시, 다시. 집중적으로 혈기병님 노리네, 지금. 에? 그죠? 영랑이님, 페이크, 페이크. 아니, 지금 한 명 더 있어요. 예. 반파티라고 봐야 되는데. 예매님, 체인 땡기고, 렉시안님. <laughs> 이게 어떻게 될지. 근데 좀, 한 파티. 세븐님, 이, 쌍일러가 아니고 좀 하면은, 뭐 경고하면 훨씬 떨어지는데. 북캐님 실실. 계속 지원이죠? 세븐님. 렉샤님 노리고. 아, 이건 뭐 어떻게 버티시나? 에, 파콜. 지금 역시 좀 어려웠죠? 어. 따라가네. 이게 또 조합된 파티로 교전하는 거랑 차이가 좀 커요. 예매님 여기 있고. 지금 혼자인데 이거 뭐 안 되겠지? 자, 아무리 탱이라도 점사 맞으면 에, 버텨보나 예매님? 부신신 공격도 임팩트샷 날려. 응. 대놓고 지금 다 공격이죠? 예매님. 점사에 점사. 점사가 안 될 수가 없지. 혼자 있는데 뭐지. 오군요. 특히 단검 이제 같이 찌를 때, 파티. 점사. 이때는 좀 수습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단검이 지금 찌르죠? 예매님 노리고. 쉴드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이 이제 맞았어, 이제 무신신공님 머리통 뒤에. 그러나 끄떡없죠? 버티고, 버티고, 다시 공격, 예매. 그는, 아, 자, 좀 죽기도 못해. 응? 언니콜이야. 버텨야 돼, 지금. 버티거나 뭐, 눕거나 이거 풀릴 때까지 기다리거나 이제 언댕 떴고. 그동안 다른 지금 인원들, 아까 파쿠란 인원들이 오면 되는데, 지금, 그 전에 누워서 당했죠. 에이, 너구리 사육사 친구 바꾸는 시간 꺼냈어, 지금 너구리까지. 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키웠던 너구리인데, 얘 거의 한 2년 키운 너구리예요. 나름대로 정도 많이 들으셨겠지? 시간님의 너구리. 아닌가? 여우인가? 응? 여우 같기도 하고. 바뀌었나 또? 아니, 목줄 있는 거 보면 또 개 같기도 하고. 뭐지? 개 같은데? 개야. 목줄이 있어요. 아니, 왜 개로 바뀌었지? 너구리가? 그렇다고 개 사육사로 바꿀 수 없지, 칭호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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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매님. 카자님. 많지가 않다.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 아이, 구덩이, 구덩이. 구덩이가 지금 여기 있고. 카자님. 명랑이님이 지금 찔러가네, 찔러가네, 파티무죠. 그죠? 세븐님, 예매님, 렉샤님 어디고. 아, 여기 지금. 저 어떻게, 완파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거의 한 파티 규모는 좀 되는 것 같아. 그치? 아키님, 세븐님, 파티무적, 파티무적. 완파티는 아닌 것 같고. 만약에 좀 밀대 같은 거 좀 있고 하면은 또, 명랑이님 페이크, 페이크. 인장 깔려 있고요. 형님 놀이네, 세븐. 형님 저기 빠졌고. 렉시아님, 세븐님 노리고요. 혈기병님. 많이 노려, 혈기병님을. 지금. 명랑이님, 분신까지 냈죠? 예매님, 기간투 웨이브 사이했어. 예매님, 렉시아님 노리. 냄새전 카사님 노리고 있어요. 지금 자체 탱생존기들은 지금 다 쓸 거 쓰고 있는데 너구리가 당해. 너구리가 당했어, 시간. 말하니 카자니 카자니. 시간. 말하니 지워, 지워, 지워.
예멘 렉샤님 노래 파티무죠. 저 절도까지 좀 썼고 나인 이지스 탱생존기 들어가는 상황. Prophecy of Mind 잘 안 쓰는 스킬이죠. 버프 달라고 하면 잘 안 주고 귀찮아서 그런 걸 좀 귀찮아하지 않고 좀 아낌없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 후미 쪽에는 이건 좀 몹인데 무신신공님을 치고 있었을죠. 여기 운도 없지 무신신공님. <laughs> 아니 <laughs> 뭐까지 지금 좀 와서 치는데. 명랑. 자, 우구님 부활이 안 돼. 부활이 안 돼. 부활이 계속 막고 있어요. 뒤에 지금 무신신공님. 왼쪽 세븐님 노리고 자, 푸켓 가자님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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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어. 세븐 한번 밀었네. 세븐님. 무신신공 임팩트샷. 예매님, 예매 렉샤님 노리고 마나버스트고 우측 무신신공 기능님 노리고. 자, 이 정도 지금 애명랑님도 없고 완전히 뭐 파트 팝 모양은 좀 아닌데. 형님 파팅죠, 파팅죠. 세번님 디스트럭션 날리지. 렉션 노리는데 토네이도 샷까지 계속 세부님 좀 노리고 있어요. 냄새 전문이 세부님 점사고 시간님도 렉션님 시원 명랑님까지 왜 완전 점사죠? 특히 단검이 같이 찔러갈 때 이렇게. 에이, 때가 어려워. 단검이 같이 찔러갈 때. 지금은 따라가나요 또? <laughs> 다크엘프 마을까지? 아, 이건 이제 따라왔어. 가자님, 명랑이님 찔러가네, 찔러가네. 분신까지 했어. 지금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렵고 분신을 같이 동원해서 쳐야겠더라고 생각했지. 우구님은 좀 당했고.